어, 육 대 육 나오는구나.
네.
이제 띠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띠.
끝나고 저희 부모님이 지금 저희 기다리고
촬영 분량 있어야 된다 그런 말 없죠.
내가 봤을 때 열여섯 개 다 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오. 단합, 아, 단합이지, 맞다.
이렇게 다.
자, 뭔지.
어, 확실해?
제가. 자, 정국이 이렇게 한 바퀴 돌자.
아, 확실해? 정국아, 확실해? 정국아, 확실해?
아니요.
어. 그리고 너는? 그리고 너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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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박이다.
이백오십사. 이백오십사.
땡땡이.
한 번씩이라도 도전은 하셔야 하고요. 오 분 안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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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아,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넷, 열다섯.
와, 그러니까 한 번, 와.
어, 정국아! 정국아, 잠깐만 일로 와봐.
왜, 왜, 왜?
정국아! 정국아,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야, 난 큰일 났다.
나 두 장이야, 두 장. 두 장이에요.
아니, 어차피, 어차피 틀렸고, 어차피 틀렸어. 어차피 없던 사진이야. 어차피 틀렸고, 한 장밖에 없다고. 이게 틀, 아!
너 더 있어. 자, 자, 여러분. 자, 여러분 보세요. 아니, 자, 여러분.
아, 이거 레전드다, 이거 레전드야.
야! 야, 이, 야, 이거 진영이야.
자, 정국이 자, 정국이 거 들고 와.
야, 이거 진영이야.
아, 자, 정국이 들고 와.
야, 이거 뭐 다 숨어 있는.
야, 이거 이거 하이라이트 내 거 먼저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지민이 거 여기.
말도 안 되는데 숨어 있어.
여기.
와, 소름 진짜. 나, 난 진영 믿지 않았었어.
대박이다.
나는 진영을 믿지 않았었어.
야, 나 몇 점 마이너스냐? 이 형 군데군데 다 숨어 있어.
와.
이러면 몇 점이에요?
야, 이런 박빙인데?
이러면 몇 점이야?
아, 일단 난 좋아.
잠깐만.
야, 정국이 조용하잖아, 지금.
정국이, 정국이 운다, 지금.
정국이 내가 봤을 때 유일한 한 자릿수 나온다.
정국이, 정국이 다리 뜬다.
한 자릿수 나온다.
자, 그러면 이실직고 하겠습니다. 사실 점수를 더 까야 돼요.
<laughs> 뭘, 뭘 듣고.
내가 차마 말을 안 하고 있었는데.
아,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정국아.
정국아.
몰라, 몇 점인지.
아니, 졌어. 이미 졌어. 끝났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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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국아, 정국아, 일로 와봐. 정국아, 앉아봐.
끝났어. 아니요. 끝났어요.
야, 정국 아닐 수 있대.
뭐 이실직고도 해야지 근데 씨.
점수 듣고 이실직고 하자.
마이너스 오 점 십사 점 십사 점.
어? 이실직고 해봐 빨리. 어? 이실직고 해봐 빨리.
아! 설레발, 설레발! 와, 조용히 있었으면, 조용히 있었으면 얘가 꼴등이 돼. 와! 세상이 이렇게 무서워.
빨리 지금.
아, 오래 살고 봐야 돼, 오래 살고 봐야 돼. 야, 십사 점이 나랑 동점이잖아. 인터, 인터스텔라, 인터스텔라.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 이실직고 하지 마, 정국아! 일 분 전에 나야!
빨리 이시지.
하지 마!
자, 아니야, 봐봐.
자, 이실직고. 자, 한번 들어봅시다.
자, 결론, 결론의 기회.
들어볼게요.
자,
자, 정국 씨 어떠세요?
행복합니다.
정국 씨가, 정국 씨가 엔딩 멘트 하면서 끝내줘.
그렇지.
오늘 주인공이니까.
아, 오늘 칠 점.
진짜 나 아까 너무 울었다. 너무 웃겨가지고.
팬분들, 아미 여러분들께 뭔가 조언해줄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사람은
아, 이것도 진영이잖아. 이게 너무 웃겼어.
사람은 마음만 앞서면 안 돼요. <laughs> 뭐든지 네, 제가 겪어봤으니 여러분들 이게 급하, 마음이 급하시더라도 차분히 가라앉히시고 <laughs> 끝까지 상고만 끝까지 들어야 돼요.
말보다 행동이.
<laughs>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 일곱 명 방탄소년단은 앞으로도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이거 태형이 형 아니야? 이거 진짜 웃겼어. 형이 옆에 있는데.
어떤 아이템을 찍었으면 좋겠다를 하시고
이럴 땐 바로 컨닝 들어가줘야 돼. 오, 야, 야, 남준이 형.
아니 아니.
어, 좋은데?
아니야, 우리 좀 더 생각해보자.
자, 마지막으로 전정국 씨.
나, 나 진짜 좋은 게 없는데.
그건 안 들고 올라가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와, 잘생겼다.
아, 이 연단이 생각보다 높네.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저 사실 노래 부르러 나왔습니다. <laughs>
<laughs> 진짜 노래 부르고 내려가면 웃기겠다.
축가, 축가다, 축가.
저는 솔직히 좋은 거 없고요. 이제 멤버들
너무, 너무 솔직, 너무, 너무 솔직하신데?
어, 공책은 거들 뿐. 어, 지금 공책은 거들 뿐이에요, 지금 제가 볼
어.
정신 노래 부르고 내려오면 인정.
때는.
아니 아니 내가 생각을 하다가 멤버들이 자꾸 말을 치니까 거기에 이제 휩쓸려가지고 제 거를 적지가 못했어요.
어.
그래서 그리고 스포츠도 좋았습니다.
어, 네.
예, 스포츠 좋았는데 이제 뭐가 있을까요? 역시.
자, 정국 씨 끝났어요? 뭐, 아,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어, 네, 끝났습니다.
하고 싶은 말, 사랑해 아미 뭐 이런 거.
노래 한 곡 하고 가세요.
하고 싶은 말.
정씨, 아미를 향한 애교 한번 발사해주고 내려오세요.
진짜 좋아하네.
정우 옛날에 저런 거 시키면 울었는데.
<laughs> 무서워, 무서워. 알겠습니다.
이거 내가 봤어, 이거.
자.
안경.
진짜 안 보여.
나오나, 나오고 있나요? 난 안 보여.
아, 자, 달려라 방탄은 계속됩니다.
자,
달려라
방탄! 자, 남자! 자! 안 내면 진!
숙제 같았지. 왜 우사인 볼트가 일 등인 줄 알아요? 끝까지 갔기 때문에. 형형 잘 자.
왜냐면은 달려라 달려라.
내 일이 이렇게 될지는 몰랐어.
내가 수정하자 했잖아.
내 오랜 벗이여. 사랑한다. 잘 있어라. 가자.
야, 기가 막힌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와, 이 왜, 왜 이렇게 빨라? 너무 쉬는 맛이 있다.
라몬스터.
아, 안 됐어. 아, 남준형, 아. 남준형 좀 떨어져서 다녀야겠다. 뭔가 이거 민맞추기 하는 거 아니야. 청소하는 거야, 청소.
아니, 네. 정국 씨. 어, 이거 칠 번 여기 있어.
아, 죄송합니다.
아유.
엄청.
마스크 좀 주세요.
네?
마스크 좀 주세요.
마스크요?
네.
의전 디필 스텝이에요.
존나 마스크.
아.
이제 걱정인 건 이제 디오니소스 무대인데, 어, 그 무대가 뭐 할 건 많은데 이제 생방이어서 이제 실수가 좀 안 되기 때문에 내일 와가지고 정신 차려서 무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내일 봐요.
못해, 못해.
칠 초 대가 나밖에 없는 게 말이 되냐고.
자, 제 정국 삼십 초 가자.
아. 시작. 오, 야, 정국아.
아, 이렇게 해야 되네.
아, 이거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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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야, 얘는 뭐 슛이 잘 부냐?
야, 이거네. 이거네.
야, 뭐 이런 것도 잘하냐?
야, 얘는 뭐 슛이 잘 불어. 불공평하다, 세상.
아이고, 아이고.
어, 야, 야, 쟤 살았어, 살았어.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야, 우린 방법 알아도 못할걸?
아이고.
오케이. 자, 정국이 살려놨다.
짧게 차야 돼, 짧게. 뭐 그런 거 있겠지.
아, 근데 마지막에 정국이라서 뭔가 다행인 것 같다. 왜?
나, 나 마음이 편해.
슈가, 슈가 글라이더 같은 거 하나 나와봐.
슈가 글라이더가 솔직히 너무 어려웠어.
아, 이거 거, 거리 가늠이 안 간다. 어, 잘 그렸다.
어.
아, 잠깐만. 안 보여.
나비다. 나비, 나비야, 나비, 나비. 자, 나비 가자.
아니야, 아니야, 나비 아니야. 나비 아니야.
아니 아니.
나비 아니야. 나비 아니야.
가위야. 가위야, 가위야, 가위야.
가위로 하자. 가위로. 조용히 있을게.
나비야, 나비, 나비야.
가위인가? 나비, 나비.
호박, 호박 가위일까?
나 조용히 있을게.
가위, 가위 이거 가위, 나비.
가위랑.
왜 이래 꼬아서 봐? 왜, 왜, 왜 이래 꼬아서 봐? 왜, 왜?
야, 제이케이.
어?
제이케이 찾았어?
아니. 제이케이, 제이케이 못 찾았다. 제이케이, 제이케이 못 찾았다.